저기, 저기 오늘 인터뷰를 좀 할게요.
네?
우리 저기 교, 교장 선생님이 상을 탔어요.
와.
네. 상장. <laughs> 상장. 장려상 곽정일 기안보건복지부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년 치매극복 희망수기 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조규홍 축하드립니다.
우와, 축하드려요. 와, 멋있다.
빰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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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라밤.
오, 멋있어요. 사진 찍어야겠다.
와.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어.
와, 보건복지부.
곽정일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오, 야,
다시 웃으세요. 스마일.
스마일.
네, 스마일.
와, 와.
네, 다시 스마일.
같이, 같이 좀 찍으세요. 같이.
네,
같이, 같이.
자,
자, 자, 우리 축하, 축하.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기쁨은 나눌수록 커진다네.
자,
네.
네.
스마일 웃으세요. 네, 개구리 차치, 개구리 뒷다리.
옆으로도 한번 찍어주세요.
앞으로.
옆으로.
네네.
네.
하나, 둘, 셋. 찰까닥.
네.
하나, 둘.
아니, 선생님 찍어야지.
네, 우리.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네, 아니, 아니, 본장님, 저, 바, 바, 바꿔서 좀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바꿔서.
내가 찍을게. 제가 찍을게.
바꿔서.
같이 찍어야지.
바꿔서, 바꿔서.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찍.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네.
바란스 맞춰서 이쪽으로 가.
그래, 그래, 그래.
맨날 왜 찍으래?
저 옆으로 가. 그러면 글로 가. 네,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오. 와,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아, 됐어요. 하나, 둘, 셋. 예, 좋습니다.
아, 케이크를 잘 사오셨네. 이 상금 축하.
글쎄 말이에요. 사놓은 건 줄 알고.
자, 저기 인터뷰를 좀 받겠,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수상 소감 인터뷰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우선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타신 것을 축하하고요.
예, 예.
어떤 부분을 수상하셨나요?
어, 지난 가을에 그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그 치매 인지훈련, 또 시니어 브레인, 어, 이런 부분에서 저기 좀 공부를 해가지고 거기에 응모를 했더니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영광스럽게 이렇게 복지부 장관 상을 이렇게 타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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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예.
예. 어, 평소에 치매 극복 관련 공부를 많이 하셨나 봐요?
네.
음.
그, 이제 나 그 시니어다 보니까, 아, 또 우리가 국가적으로 상당히 그, 고령화 시대에 접하고 그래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
음. 음. 음.
어, 청주에 가면은 그 서창동에 예, 웃음 연구소라는 데가 있어요.
음.
그 저 서요석 교수님, 의학 전문 교수, 예, 그분한테 많이 그 지도를 받고 연구도 같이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지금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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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호.
어, 사회 각지에서 어, 배운 기술을 이렇게 강의도 하고 음, 시니어들과 함께도 하고 이렇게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대단하십니다.
네. 오.
연세가 좀 있어 보이시는데 올해 몇 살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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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래요.
그, 음,
그 뭐 나이의 숫자에 불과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 아까도 이제 잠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역시 웃음연구소에 와가지고 또 예, 행복 웃음연구소에 와가지고 어디에 있느냐면 연구원 어, 청주 서창동에 있지요.
음. 행복웃음연구원. 행복웃음연구원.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여러 선생님들하고 또 교수님하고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 그 딱 맞아요.
음, 음, 음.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네. 네.
어, 그래서 아직 젊다 이런 그 얘기를 많이 듣는데 개인적으로 상당히 영광입니다.
네.
네.
오.
여기 후학들한테 좀 들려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네, 바로 그거예요. 어, 이제 그 세상을 보다 더 많이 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어디 가서 많이 해요. 뭐든지 시작을 하면은, 예? 도중하차 하면 안 돼요. 미쳐야 돼요.
음, 음,
지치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쭉 하다 보면은 기회가 온다는 거. 어, 상당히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하시는 걸 보면은, 아, 힘이 나요, 나도 그냥.
음. 네.
예.
행복웃음연구원을 몇 년째 다니신 거예요, 그럼?
어, 뭐, 여기서 상당히 오래됐어요.
세종시에서 청주까지.
제가 그, 한 십 년 가까이 다닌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예.
예. 왜 그러냐면, 여기를 왜 이렇게 그 끈질기게 다니느냐. 우리 그, 정말 괜찮으신 서요석 교수님의 그 기법, 이런 걸 복사를 하려고, 훔쳐가려고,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아직도 다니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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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여러분들도 계속 다니시고, 또 여기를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어, 아주 사회에서 공헌하는 이러한 새로운 그 인물이 에, 되었으면 합니다.
음, 음, 음.
많이들 오세요. 아주 좋은 데입니다, 여기.
네, 축하합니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그럼 케이크 잘라요.
네.
뭐 겸사 두, 두 분이 자르면 되겠네, 두 사람, 두 사람이.
케이크는 축하도 드리고 또 환영하고.
아니, 내가,
두 사람 같이 자르면
예.
내가 준비를 그 못했네.
되겠네.
음.
두 사람 같이.
아니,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손을 올리세요, 여기다.
응.
여기 다 올리세요.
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네, 다 올리세요. 예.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우셔.
예. 그, 이, 이쪽은 이제, 어, 상당히 그 인사세가 뭐 특별 이렇게 참, 예, 같이 오래 있다 보니까 밝아요. 그래서 상당히 그, 음, 참 좋은 이런 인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음, 반갑습니다.
네, 저요? 감사해요. 저예요.
아, 점점, 점점 더 귀여워지시네.
진짜 귀여우셔.
음.
네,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그런 걸 배우는 거예요.
음.
겁나는 게 없어요. 배는 게 없어요. <laughs> 좋은 거 배우고 다니니까.
음. 여기는 이제 다방면으로 배울 수가 있어요. 다방면으로. 음, 이제 그 강의 기법이라든가 우리 최윤아 강사님이 그 음량 조절 이런 거에는 아주 그 대단한 분이에요. 어, 여기서 이제 공부를 내가 많이 해가지고 이 음량 이런 거 연습, 음정 연습, 네, 아주 특이한 이런 그 기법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것도 좀 공부를 하고, 음, 그래서 내가 그거 배워가지고 많이 활용을 한다.
네. 네.
아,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럴 거예요.
아마 이제 레크리에이션 수업도 진행을 하겠지만 거기에 이제 스피치, 또 친절 이런 수업들도 아마 가미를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음.
또 재미있는 게임도 알려드리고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예. 보건복지부.
네, 보건복지부 장관.
수기보. 네.
어,
오, 그러게. 잘 됐다.
최
그 우리가 자꾸 식구가 불안해야 돼요. 불안해가지고 이 어디 가서나 어, 뭐 이거 새로운 이런 그 기법 이런 거 두드리는 거 이게 새로운 기법입니다만은 우리가 뭐 저것도 배우고
네.
젓가락.
어, 이렇게 우리 서혁 교수님의 그, 그 강의 기법 음, 이런 것도 우리가 좀 복사를 하고
운이 좋았다. 컵이, 컵이 안 깨지네.
이렇게 하면은 어, 지금 뭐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그 활용도가 넓지. 우리 유능한 우리 최윤아 강사님의 그 숨은 재주, 숨은 재주권, 아, 이런 것도 좀 많이 좀 훔쳐가시라고.
네. 네. 예. 예, 끝으로 우리 교수님, 어, 선생님, 교장 선생님, 어, 산할아버지 한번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산할아버지 고스톱 치다가 일점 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잘하시네, 뭐요.
네, 그 다음에 뭐죠?
한번 하셔야죠, 또.
일점 나고 그 다음에 네, 여기서 아, 네.
네, 여기서 배운 거니까. 여기서 배운 거예요. 음.
하나, 하나, 둘, 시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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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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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산할아버지.
다시, 다시.
시작!
산 할아버지 고스톱 치다가 일 점 나고 좋아하셨네. 이 점 나고 바가지 되셨네. 할아버지 승질 나셨네. 산 할아버지 고스톱 치다가 삼 점 나고 좋아하셨네. 사 점 나고 바가지 쓰셨네. 할아버지 승질 나셨네. 산 할아버지 고스톱 치다가 오광 나고 벌벌 뛰셨네. 벌벌 뛰다가 넘어지셨네. 할아버지 돌아가셨네. 네, 그렇습니다.
와, 교장 선생님.
그, 참, 여기 그 기법이 우리 참 묘한 걸 많이 가지고 계신다고. 어, 그런 거를 우리가 이렇게, 음? 에, 배워서 내 걸 만들고 가져갈 게 많아요. 무지무지해 우리 그냥. 여기, 여기 또 보고가 이렇게 오셨으니까 이런 거를.
네.
예.
감사합니다.
우와.
컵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드세요. 컵.
네, 네.
컵에다가. 컵에다가 덜어서.
컵에다가 덜어서 케이크를 먹겠습니다.
컵에다가.
접시가.
아, 정말 죄송스럽네. 응? 음.
네. 그게 이게, 이게 하나는 네?
아니, 부원장님, 어떻게 이렇게 마음 씀씀이가 고우셔요?
그래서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뭐,
수여자 선생님 사랑해요.
예? 예?
<laughs> 감사해요.
아니, 그, 아주 적지 않다.
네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똑같으셔요?
어, 사랑해요. 어, 그래요? 저 변한 거 좋겠는데 똑같으면 안 되는데?
어. 아니, 하나도.
아, 나 이뻐지고 싶은데? 저 이뻐졌다 그래.
아, 이뻐지셨지. 그건 당연하고.
<laughs> 똑같다 그죠? 이뻐졌다, 이렇게. <laughs>
아니,
응.
세월이 멈춘 것 같아요. 아니, 진짜로 똑같으셔.
네. 어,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다시 보세요. 선생님. 다시 선생님.
저희가 이 케이크로 건물도 올렸더라고요.
음.
아.
이게 사실 우리 아들 회사에서 세 개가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갖고 왔어요.
음.
음, 잘했어요.
아무도 안 먹어요.
아들이 유명한 하이닉스 다녀요.
오, 그래가지고 아들이 케이크를 몇 개 갖고 왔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애 집에서 굴러다니는 케이크.
음, 그래도 이렇게 생각을 갖고 오고
맞아.
집 따라다녀야 돼. 음, 음, 음. 먹을 게 너무 많아. 그리고 또 이렇게 잘 갖고 오잖아.
음.
저런 것도 싸갖고 다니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게요. 진짜 마음 보통 가지고는 안 돼요, 이거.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음.
응?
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해지고
음.
음.
또 행복해하시고. 아니, 맛있으니까 행복하다는 거죠.
그래, 음. 그래서 늘 살림꾼 이렇게 얘기해요.
음.
음, 맛있다.
생활지원사, 생활지원사 하실래요?
음, 맛있어. 음.
생활지원사 하실래요, 선생님? 그렇죠?
네.
음, 맞아. 그게 딱 어울려. 어르신들한테. 오늘 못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카페인이 너무 많아.
아,